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듯이 이 축복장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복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내리면 뭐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뭐 떡반죽 그릇도 복을 받고 가축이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복을 그냥 한량없이 주신다. 그런데 이 이십팔 장 후반에 보면은 축복에 대한 말씀만 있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여 불순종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이 복이 아닌 오히려 저주가 임하게 됨을 하나님께서 경고하시죠. 그런데 이 경고의 결론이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읽은 삼십 장의 구 절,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고 징벌을 받고 그리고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너희가 돌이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이 바로 오늘 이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돌아오기만 하라는 겁니다. 그래, 너희가 하나님을 떠날 수 있어. 하지만 돌아올 길이 있으니까 돌아오기만 하면 다시 회복시켜 줄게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 사람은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혹은 나에게 불이익을 끼친 사람들 다시는 안 본다고 하고 정말 다시 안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도 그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돌아오기만 해라. 다시 너희가 돌이켜서 나에게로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데 이 약속의 말씀이 바로 사랑이며 또 은혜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범죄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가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방 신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안타까운 목소리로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길 것이고 돌아오면 내가 너에게 다시 복을 회복시켜 주시고 돌아오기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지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것이기에 다시 돌이키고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나오는 자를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흉악한 죄를 지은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로만 돌이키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맞아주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구 절 십 절 말씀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다시 그 말씀을 삶의 기준 삼고 그 말씀을 붙들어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또 결단하고 그 가운데 말씀을 지켜 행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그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할 때 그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오는 우리 모든 죄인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모두 그 품에 안아주시는 줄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자녀들을, 백성들을 그렇게 품에 안아주시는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저희가 주께로 항상 돌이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엎드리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하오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